네, 이번에는 재미있고 트렌디한 모바일 게임 앱을 만나는 Game App 시간입니다. 환경닷컴 게임톡의 황인성 기자님 모시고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나고 핫한 게임을 소개시켜 주실지 기대되네요.
네.
첫 번째 어떤 게임입니까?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인기 온라인 게임을 모바일로 옮겨온 에브리타운이라는 게임입니다. 에브리타운은 자신만의 마을을 생성해 농작물을 경작하고 도시를 형성해 나가며 친구와의 교류를 통해 발전해 나가는 감성 소셜 네트워크 게임인데요.
네.
출시 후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 많은 유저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
오, 소셜 네트워크 게임이라고 하면 친구들하고도 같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잖아요.
네.
그렇죠.
오, 정말 더 특별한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에브리타운만의 특별한 매력은 어떤 건지 알려주세요.
네, 에브리타운의 매력은 우선 쉽고 간단한 게임 구성에 누구나 빠져들 수 있도록 만든 예쁜 디자인에 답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예쁜 디자인.
오,
네, 눈이 즐거워지는 수채화 같이 아름다운 그래픽과 아기자기한 조형물들이 시선을 사로잡고요.
네.
내가 기른 작물로 공장 생산품을 만들고 한 땀 한 땀 마을을 꾸며가는 재미를 높여주기 위해 수백 가지 아이템과 테마가 풍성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또한 소셜 네트워크 게임의 특성을 살려서 친구와 일손돕기를 하면 생산물이 더 많아지는데요.
음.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도 친구 관계를 맺고 방명록을 쓰며 우애를 다질 수 있는 매력이 있습니다.
오.
전 그 수채화 같은 그래픽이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네.
역시 그 커뮤니티를 좋아하는 여성 유저들한테도 상당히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게임을 또 이렇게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팁도 좀 알려주시죠.
네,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팁이 있다면 친구와의 소셜 활동을 통해 얻은 하트가 맵 확장, 아이템 구입 등에 두루 쓰이기 때문에 친구 마을의 일손 돕기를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역시 이곳에서도 하트가 필요하네요.
하트.
<laughs> 네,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 이렇게 좀 행복한 정원 가꾸기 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다음 소개할 게임은 어떤 게임일까요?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판타지, 동양적 판타지를 경험할 수 있는 엠엠오알피지 천신 온라인입니다.
천신 온라인.
천신 온라인.
네, 출시 후 국내 유저들에게도 인기를 모으고 있는 것은 물론 앞서 출시된 중화권에서도 굉장히 많은 게이머들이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무협 장르의 게임입니다.
네.
오.
남성 유저들은 역시 판타지. 또 판타지 하면 역시 동양적 판타지가 최고죠.
그렇죠.
구체적으로 어떤 매력이 있는 게임입니까?
네, 먼저 환상적인 세계를 구현, 구현한 수려한 그래픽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네.
네.
현존하는 알피지 중에서 게임성과 그래픽이 모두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와우.
음.
네, 화염의 전사, 바람의 자객, 설국의 영매, 요염한 성광의 무사 등 네 가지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로 다양한 무협 스킬을 이용한 모험을 펼칠 수가 있는데요.
와, 화려하네요.
캐릭터가 중요하죠.
모바일 게임이지만 천육백여 개가 넘는 다양한 퀘스트가 준비되어 있는 만큼 방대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육백 개나.
네. 또한 유저 간 실시간 대전, 길드전, 첩보전, 도시 쟁탈전 등 다양한 전투 모드를 플레이할 수 있어 재미를 높였고요.
음,
독특하게도 상위 레벨 유저가 하위 레벨 유저를 문하생으로 두는 사제 시스템과
음.
오.
인연 이벤트로 나의 짝을 찾아 데이트를 즐기고 결혼식도 올릴 수 있는 이색적인 즐거움도 누려볼 수 있습니다.
결혼식도 가능해요?
오, 사실 저는 이거 들으면서 지금 남성들에게만 유리한 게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또 남자친구나 연인 관계에서도 이
음,
음.
게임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기 여자친구를 끌어들여야겠네요, 게임에.
아유, 그럼요.
<laughs> 게임에서 온라인상에서 결혼식도 올릴 수 있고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게요.
게임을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노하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네, 그럼요. 우선 사냥을 도와주는 파트너인 펫 시스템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네.
네, 펫의 등급에 따라 공격 스킬이 달라지는데요.
그렇죠.
등급은 알이 되기 전 몬스터의 등급에 따라 영향을 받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강한 몬스터를 잡아 좋은 등급의 펫을 육성하는 것이 좋은 점수를 얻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잘 키운 펫 하나, 예, 열 아이템 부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좋은
네.
네.
등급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재미난 게임 소개시켜주신 황인성 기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